부모님 추석 선물세트 추천 BEST3. 이 제품은 마장동직송 최고급 한우 1++ 투쁠 모듬 세트입니다. 이 세트는 총 600g의 고급 한우로 구이용으로 적합하여 특별한 날이나 가족 모임의 안성맞춤입니다. 마장동에서 직접 송출된 이 제품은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냉장 보관이 필요합니다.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우수한 품질과 맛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마블링이 뛰어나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합니다. 특히 육즙이 풍부해 한번 맛보면 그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죠. 고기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이 한우 모듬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카무트 골드 효소 영양제입니다. 이 제품은 90g의 스틱 형태로 되어 있으며 총 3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스틱은 3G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카무트는 고대 이집트에서 재배된 곡물로 뛰어난 생명력과 영양성분을 자랑합니다. 이 효소 영양제에는 필수 영양소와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사용 대상이 범용으로 설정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제품의 포장은 깔끔하고 휴대가 간편하여 언제 어디서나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지근한 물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건강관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영광수산 법성포 영광 굴비 선물 세트입니다. 이 세트에는 21cm 내외의 굴비가 10마리 포함되어 있어요. 국내산으로 신선함이 뛰어나며 포장 또한 도자기 노리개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 제격입니다. 소비자 리뷰를 보면 배송이 빠르고 신선한 맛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사이즈가 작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전반적으로 품질이 우수한 굴비 선물 세트로 가족이나 친구에게 마음을 전하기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